자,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구간 일 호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, 상수 C가 있는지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럼 평균 변화를 구해볼까요? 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오 마이너스 에프일이 평균 변화율일 것 같은데요. 분자는, 아, 분모는 사고요. 오 집어넣어주면 이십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서 일을 집어넣은 값 사 마이너스를 빼자는 거죠. 그래서 사분의 얼마가 나옵니까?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팔 되겠네요. 즉 마이너스 이가 지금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고, 그러면 F'C, 자, C에서의 순간 변화를 구할 겁니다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저 f의 x 플러스 h, 아니 c 플러스 h, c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씨를 계산해 주자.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네 배의 c 플러스 h 빼기 c 플러스 h의 제곱에서 빼기 사 씨 플러스 c제곱이죠. 되겠습니까? 그러면 limit h가 지금 영으로 갈 때 보시면요. H분의 자 분자가 사 씨가 요 사 씨랑 없어지고 사 에이치 빼기 c제곱 플러스 c제곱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이 씨에이치 마이너스 h제곱 되죠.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 약분되면서 사 마이너스 이 씨 마이너스 h입니다. 그럼 요게 사 빼기 이 씨가 되고요. 요게 얼마가 되는? 마이너스 이가 되는 c를 찾자라는 거죠. 즉 넘어가고 넘어오면 육 이퀄 이 씨가 되면서 c는 얼마? 삼 되죠. 삼은 주어진 구간 사이에 있다. 그지? 되겠습니까?